우리 대한민국과 부울경, 부산, 절호의 재도약의 기회가 주어진다. 잡아야겠지 않겠습니까? 해양수도, 시대적 변화가 있어서 그 변화에 적응하고 대응하기 위해서 해양수도를 이전하는 거겠죠. 기후위기에 따라서 지구가 온난화되면서 남극, 북극의 빙하가 녹고 있습니다. 작년에 산업혁명 시기에 비해서 연평균 1.54도가 기온이 상승했어요. 아마 10년쯤 뒤에는 북극 항해 시대가 열리는 조건, 이 자연적인 환경 변화죠. 이게 해양수도 이전과도 연관이 있는 거죠. 북극 항로가 열리게 된다면 15,000km, 그러면 남방 항로보다 7,000km가 단축됩니다. 시간은 10일 정도 단축됩니다. 30일 정도 걸리거든요. 전체적으로 비용이 30% 정도 절감됩니다. 물류혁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만큼 한국이 미국이나 유럽에 수출할 때 물류 비용이 코스트 다운이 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있어서 수출량을 늘릴 수 있는, 또는 그만큼 비용 절감이 우리 수출 기업들의 이익으로, 이게 물류혁명입니다. 부산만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이 시대적인 변화, 자연 환경의 변화와 함께 요 북극 항로가 열리면서 이 새로운 물류혁명이